이번에는 이거 의외로 신경 안 쓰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비싼 패딩 제발 아무렇게나 좀 걸어두지 마세요. 잠깐! 오래 입어서 숨죽은 패딩 아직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아무리 예쁜 옷을 입어도 뭔가 어딘가 후줄근해 보이는 이유 뭔지 아세요? 관리를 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데요. 패딩에 화장품 묻었는데 겨울 끝나면 드라이 맡겨야지 하고 그냥 입으면 정말 후줄근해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그냥 입다 보면 뭔가 어쩔 수 없이 더러워지는데 매번 그때마다 세탁소에 맡길 수도 없고 유튜브에 나와 있는 세탁법들은 재료도 많아서 집에서 따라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제가 세탁기 없이 집에 있는 걸로 그냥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긴급 세탁법부터 옷 관리 팁까지 알짜배기만 야물딱지게 준비해왔어요. 18년차 스타일리스트의 긴급 꿀팁 싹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좋아요 눌러서 저장해 두시고 필요할 때마다 매번 매번 꺼내서 봐주세요. 띠디. 첫 번째, 겨울 패딩 관리법. 집에서 간단하게 패딩 얼룩 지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패딩에 묻은 화장품도 지울 수 있다고요. 패딩이 오염된 지 얼마 안 됐을 땐 클렌징 워터 하나면 되는데요. 먼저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 충분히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패딩에 오염된 부분을 찾아서 닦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물티슈나 젖은 수건으로 닦아주면 끝! 여기서 중요한 건 화장품이 옷감 안으로 스며들기 전에 빠르게 닦아줄수록 쉽게 지워지니까 묻으면 바로바로 지워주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언니, 제 패딩은 갈 때까지 갔는데 어쩌죠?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더러워진 부분을 따뜻한 물에 푹 담가서 묵은 때를 불려주세요. 찌든 때는 샴푸를 묻혀서 수세미 혹은 칫솔을 사용해서 살살 닦아주면 되는데요. 너무 힘주지 말고 적당히 그냥 때가 지워질 정도로만 해주세요. 그리고 샴푸를 헹궈주면 얼룩이 감쪽같이 사라졌죠? 그런데 꼭 부분 세탁을 하고 얼룩이 남아있었던 경험 있지 않으셨나요? 물 7, 에탄올 3 비율로 분무기에 담아서 섞고 얼룩이 남을 것 같은 부분에 쓱 뿌려주세요. 그 다음엔 마른 수건으로 두드려가면서 말려주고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젖은 부분을 안에서 바깥 방향으로 말려주면 묵은 때 제거 끝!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묵은 때까지 벗겨낼 수 있겠죠? 이번에는 이거 의외로 신경 안 쓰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패딩에 풍성하게 달린 털은 패딩을 고급스럽고 따뜻하게 해주는 포인트예요. 근데 이게 꼬이고 엉켜버리면 진짜 없어 보이거든요. 그렇다고 또 털을 세탁기에 넣어버린다? 그럼 털이 완전 손상될 수 있어요. 손상 없이 죽은 털도 살리면서 살균까지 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우리도 여러분 린스나 트리트먼트를 해야 머릿결이 부드러워지잖아요. 걔네 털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분무기에 에탄올, 물, 린스 각각 5대 1대 1의 비율로 넣어주고 잘 흔들어서 섞어주세요. 잘 섞은 용액이 털에 골고루 닿을 수 있도록 뿌려주세요. 세 번째로는 젖은 상태에서 한 방향으로 빗질까지 해주면 윤기와 풍성함 모두 잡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드라이기로 그냥 30초만 말려주면 바로 새 것 같지 않나요?
언니, 그럼 숨죽은 패딩은 버려야 할까요? 잠깐! 아직 버리지 마세요. 죽은 패딩도 살려주는 1분 꿀팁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숨죽은 패딩을 무자비하게 그냥 탈탈 털어주세요. 옷걸이를 사용해서 패딩을 팡팡 쳐주시면 더 빠르게 죽었던 볼륨을 살릴 수 있어요. 혹시 몸통에 충전재가 덩어리져 있는 경우 엉킨 충전재를 꼬집는다는 느낌으로 뜯어주거나 브러쉬에 손수건을 감싸서 팡팡 두드려주세요. 옷장 속에 묵혀있던 패딩도 살려주는 방법 너무 쉽죠? 이번에는 깔끔한 패딩 보관법 알려드릴게요. 비싼 패딩 제발 아무렇게나 좀 걸어두지 마세요. 겨울 생존템 롱패딩 하시면 너무 길어서 여러분 옷장에 보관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으시죠? 깔끔하면서 망가지지 않게 보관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옷걸이에 패딩을 걸어준 다음 패딩의 단추를 모두 잠가주세요. 그 다음에 패딩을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세요. 패딩 맨 아래의 단추와 단추 사이의 구멍에 옷걸이를 걸어주세요. 소매를 패딩 사이에 넣어서 정리해주면 짠! 롱패딩이 반으로 줄었죠? 언니, 근데 제 패딩에 단추가 없는데 어쩌죠? 걱정하지 마세요. 지퍼로 된 롱패딩 보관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도 패딩을 옷걸이에 걸어주고 지퍼를 모두 잠가주세요. 그리고 패딩을 똑같이 뒤집어주세요. 패딩 밑단을 집게가 있는 옷걸이로 고정한 다음 패딩을 반으로 접어서 머리 쪽 옷걸이에 툭 하고 걸쳐주세요. 마지막으로 패딩 사이에 소매를 쏙 넣어주니까 깔끔해졌죠? 집에서는 옷장에 이렇게 그냥 걸어두면 되지만 식당이나 카페에선 롱패딩 걸기 힘들어서 불편하게 그냥 깔고 앉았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패딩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의자에 올려주세요. 패딩의 밑단을 의자 등받이에 맞게 뒤집어서 끼워주고 후드와 소매까지 안쪽으로 넣어주면 짠! 너무 깔끔하죠? 내일 점심시간에 바로 따라해보세요. 밖에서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코트 관리 꿀팁! 얼주코 여러분, 코트 어떻게 걸어두시나요? 혹시 이렇게 보관하고 있다면 당장 멈춰주세요. 이게 은근히 놓치기 쉬운 포인트인데요. 3초면 가능하니까 바로 따라해보세요. 옷장에 걸어둔 코트 카라를 펴주기만 하면 돼요. 코트 카라가 장시간 접혀있으면 접힌 부분의 색이 바랠 수 있고 원단이 금방 망가질 수 있으니까 특히 겨울이 끝나고 장기간 보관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카라를 세워서 보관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K 직장인들의 생존템, 커피. 코트에 커피를 흘렸을 때 응급처치법 제가 준비해왔어요. 먼저 식초와 울 샴푸를 1대1 비율로 섞어주세요. 커피 얼룩 위로 용액을 떨어뜨리고 문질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면 끝! 커피의 탄닌 성분을 식초의 산성으로 지우는 원리를 활용한 방법인데요. 음식물은 거의 대부분 산성이라서 커피뿐만 아니라 국물 자국, 떡볶이 등 웬만한 자국들은 다 지워지니까 꼭 활용해보세요. 세 번째, 겨울 신발 관리법. 겨울에 많이 신는 롱부츠. 이렇게 보관하지 마세요. 부츠는 형태가 망가지지 않는 게 생명인데 이것만 잘 지켜도 진짜 5년은 더 신거든요. 정말 쉬운 부츠 보관 꿀팁 제가 알려드릴게요. 부츠 둘레에 맞는 페트병을 준비해주세요. 부츠에 넣어서 꺾이지 않도록 딱 세워주면 변형 없이 쉽게 보관할 수 있어요. 페트병 두께가 뭔가 애매하다면 키친타올심을 넣어서 보관해도 좋아요. 여기서 조금 더 관리하고 싶은 우리 펑순이들, 방습 방충 효과가 있는 신문지를 같이 말아서 보관하면 끝!
각진 네모난 페트병은 가죽을 늘어나게 하거나 모양이 변형되게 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적당한 크기의 둥근 페트병을 사용해주세요. 이번에는 올겨울 정말 대란이었던 어그부츠. 따뜻하고 예쁘지만 오염에 취약해서 눈 오고 비 오는 날엔 절대 신을 수 없잖아요. 그럴 땐 이 발수 스프레이 하나면 돼요. 어그부츠의 먼지를 전체적으로 털어주세요. 스프레이를 충분히 흔들어주고 30cm 떨어져서 발수 스프레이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최소 30분에서 하루 정도 스프레이를 말려주면 끝! 이번에는 스웨이드 운동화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스웨이드 운동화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세탁해버리면 다시는 못 신을 정도로 망가져버리거든요. 손상 없이 얼룩만 깔끔하게 지울 수 있는 방법, 이 지우개 하나면 끝이에요. 먼저 얼룩진 스웨이드 신발을 가지고 와주세요. 얼룩 부분을 지우개로 살살 얼룩을 문질러주면 끝! 얼룩이 감쪽같이 사라졌죠? 마지막 보너스 타임! 겨울철 목도리 장갑 세탁법 알려드릴게요. 목도리는 얼굴에 바로 닿기 때문에 관리를 정말 깔끔하게 해줘야 되는데요. 진짜 어렵지 않은 방법으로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먼저 통에다가 미지근한 물을 담가주세요. 그 다음에 울 샴푸 한 스푼을 풀어주세요. 목도리를 접은 뒤 5분에서 10분 정도 푹 담가주세요. 거품이 나지 않을 때까지 미지근한 물로 몇 번 헹궈주세요. 대야에 물을 새로 받은 다음에 섬유 린스를 풀어서 한 번 더 헹궈주세요. 이때 빨래하듯이 막 비틀거나 쥐어짜면 절대 안 돼요. 목도리를 평평하게 펴서 수건에 올린 후에 돌돌 말아주세요. 서늘한 곳에 펼쳐서 말려주면 끝! 목도리와 장갑을 깨끗하게 보관해서 내년에도 새것같이 사용하자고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꿀팁들 도움 많이 되셨을까요? 옷을 예쁘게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관리해서 오래도록 옷을 입을 수 있는 것 또한 옷 잘 알이 되는 방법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관리 꿀팁으로 겨울옷 깨끗하게 보관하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알고 싶은 옷 관리 방법이 있다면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띠딧.